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상남도 통영에 있는 태양걸입니다. 2019년 전반적으로 우리 용띠, 용띠생들 제가 다 해서 이제 한번 띠별로 성향이든 특성이든 기질 플러스 2019년 운을 봐드릴 테니까요. 자, 우리 용띠 경진생이 20세네요. 20세 경진생. 자, 우리 경진생들은 위협심이 전반적으로 있고 약간의 과장은 있습니다. 과장이 있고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약자는 잘 도와줘요. 우리 경진생 여러분들이. 근데 여자들은 거의 부부 이별수가 있고 또 사회활동을 해야 될 운명이고, 근데 이제 금전운은 조금 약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좀 우리가 명심해서 참고를 하시고요. 경진생이 2019년에 와서는 서서히 준비하는 과정으로 전반적으로 그렇게 흐름을 타고 2019년은 그냥 우리 그렇게 가시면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무진생, 32세 무진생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똑똑해요. 똑똑하고 2층 여기 우리 무진생 32살, 이분들은 실속파들이에요. 실속파고 또 어떻게 보면 사람도 잘 따르고 그러는데 성향 자체는 고집이 굉장히 세다는 거예요. 고집이 이게 좋은 쪽으로 고집이면 아주 좋은 새 고집이 좋죠. 근데 우리 무진생들을 전반적으로 2019년 명심하고 짚고 갈 부분이 음력 9월, 10월에는 사람으로 조금 내가 상처를 받을 수 있다라고 그러시거든요. 음력 9월, 10월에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머리에다 조금 입력을 하셔가지고 사람으로 잠깐 상처를 받으니까 우리가 어때요? 친구 간에도 작은 금전으로라도 빌려주고 그랬을 때는 또 괜히 내 돈 주고 빰 맞은 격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친구들이나 그런 쪽으로 말조심, 사람으로 상처를 받으니까 입으로나 또 누구 이렇게 이야기 듣고 와전도 하지 말게끔, 옮기지 말고 그것만 조금 명심해서 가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병진생, 44살이네요. 어떻게 보면 일에 장애가 입은 병진생들이 좀 따라요. 따르고 직업으로는 그 흥행업, 네, 유흥쪽 흥행업 그런 쪽이 맞습니다. 근데 이제 본인이 맞고 그걸 떠나서도 뭐가 있냐면 병진생들이 약간 유흥은 즐겨요. 본인들이 유흥적은 즐기고, 근데 또 반면으로는 비밀은 없습니다, 여러분. 비밀이 없기 때문에 어때요? 디아도 참 좋아하는데 디아도 적극적인, 굉장히 적극적으로 말도 잘하고 대화도 그렇게 잘하는 성향들이에요, 이 병진생들이. 근데 2018년 전반적으로 작년으로 봤을 때 동짓달부터 후부터는 2019년 해년에는 뜻하는 대로 그래도 움직여 보거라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그냥 잘해서 한번 움직여 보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이 나오고요. 그리고 56세 갑진생이네요. 이분들 성향들은 명랑해요. 일단 명랑하시고 또 재물 관리도 참 잘하시고 탁월한 편이에요. 우리 갑진생들이 풍류도 좋아하고 성격들도 굉장히 남자나 여자나 대범하지요. 그리고 어때요? 여자나 남자나 내 남편, 내 와이프한테 이렇게 잘 리더심이 굉장히 좋아요. 배우자들 그 어떤 리더심. 그리고 이제 갑진생은 그 동안에 약간 그 2018년 그 정도의 이제 금전으로 또 이제 약간 그 가정사에 또 약간 이별수 파탄수 그런 게 있었다면 2019년에 들어와서는 화합하고 금전운이 못 받았던 돈도 살짝 들어오는 형국이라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갑진생들 2019년에 힘 한번 다시 내보시고요. 그 다음에 임진생, 네, 68살 임진생이에요, 여러분. 우리 임진생들은 속이 굉장히 깊습니다. 깊고 생각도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근데 이제 단 하나 흠이라면 요즘 세상에는 어떻게 보면 흠도 아니에요. 근데 여자들은 그냥 재치, 재혼하는 그런 수가 이 임진생 분들한테는 덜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재물 운도 좋고 성격들은 어떻게 보면 여자나 남자라 좀 센 편이에요, 여러분. 우리 임진생 68살 분들이요. 근데 2019년에는 돈거래 및 음력 1월 3월까지는 12수고, 그거로 조금 조심하고 우리가 딛고 짚고 넘어가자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이때만 조금 우리가 주의 깊게 참고하셔가지고 명심하고 가시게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